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화성시 장지동 소재 상가주택 월세 임대물을 소개합니다. 넓은 복층 구조 다락방과 테라스가 있어 거주하기 편리한 구조이며 아래층 삼 층에는 방 두 개와 그 주방 일체형 거실, 화장실, 세탁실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실내에는 에어컨과 냉장고, 세탁기 등 전자제품 옵션이 제공되어 있으며 공실이라 언제든 입주 가능합니다. 화성시 장지동 상가주택 월세 임대물은 탁, 남향으로 탁 트인 조망이 나오며 다락방을 통해 연결된 테라스가 넓은 편입니다. 다락방도 십 평 이상으로 넓은 편이라 전체적으로 이십오 평 이상을 사용할 수 있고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밝은 분위기이며 방과 거실 등 내부를 도배할 예정입니다. 동탄 복층 테라스 구조 상가주택 입지를 살펴보면 남동탄 장지동 중대형 아파트단지들을 끼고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하고 초중고 학교도 도보거리에 있어 교육 입지도 좋은 편입니다. 동탄 장지동 복층 테라스 상가주택 임대료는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 팔십오만 원이며 공실이라 언제든 입주할 수 있으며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